이번 시즌 봄 패션을 맞이하며 기본 아이템을 중심으로 트렌디한 스타일을 어떻게 연출할 수 있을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봄이 오면 매년 빠짐없이 등장하는 패션 아이템들이 있지만, 그 중에서 기본적인 아이템들로도 트렌디한 느낌을 낼 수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된다면 쇼핑이 더 즐겁고 스타일링도 더 쉬워질 거예요. 일. 스웨이드 재킷. 스웨이드 재킷은 사실 가을과 겨울의 대표적인 아이템으로 많이 알려져 있지만 올 봄에도 여전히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스웨이드는 그 자체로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 소재이기 때문에 단순히 외투로만 쓰이는 게 아니라 다양한 스타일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봄에는 스웨이드 재킷을 어떻게 스타일링 하느냐에 따라 분위기를 한층 더 살릴 수 있죠. 예시 일. 데님과 함께. 스웨이드 재킷은 클래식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데님 팬츠와 함께 매치하면 기본적이고도 멋스러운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스웨이드 재킷과 빈티지한 느낌의 데님 팬츠를 매치하고 화이트 티셔츠를 입으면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봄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죠. 여기에 운동화나 로퍼를 더해주면 더욱 캐주얼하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예시 이. 화이트나 그레이 톤의 룩. 스웨이드 재킷은 그 자체로 포인트가 되기 때문에 다른 아이템들은 tone on tone으로 맞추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스웨이드 재킷이 브라운 톤이라면 그와 잘 어울리는 화이트나 그레이 톤의 상의를 선택하여 좀 더 세련된 분위기를 만들어 낼 수 있습니다. 이런 룩은 봄에 딱 맞는 상쾌한 느낌을 줄 수 있어요. 예시 삼. 다양한 컬러 톤 활용. 스웨이드 재킷이 원래는 브라운과 베이지 톤의 색상으로 유명하지만 이번 시즌에는 다양한 색상이 추가되어 선택의 폭이 넓어졌습니다. 예를 들어 핑크나 블루 톤의 스웨이드 재킷을 선택하면 봄의 밝은 느낌을 더욱 강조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 밝은 색상의 팬츠나 스커트와 매치하여 화사한 봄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죠. 이. 바람막이 윈드브레이커. 매년 봄이 되면 빠짐없이 등장하는 바람막이 아이템은 올해도 여전히 유행 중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단순히 바람을 막아주는 기능적인 아이템이 아니라 스포티즘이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패션 아이템으로서 더욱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람막이를 활용한 스타일링도 다양해졌죠. 예시 일. 스포티한 룩. 기본적인 스타일로 바람막이를 활용할 때는 운동복처럼 보일 수 있지만 요즘은 바람막이와 데님 팬츠, 그리고 운동화를 매치하는 스타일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 바람막이에 화이트 팬츠와 운동화를 더하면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자연스러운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죠. 예시 이. 화이트 스커트와 매치. 더 여성스러운 느낌을 원한다면 바람막이를 화이트 롱 스커트와 매치해보세요. 여기에 메리제인 슈즈나 샌들을 더해주면 프렌치 시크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머리를 올리거나 약간의 헤어 액세서리를 추가하면 더욱 완성도 높은 룩을 연출할 수 있죠. 예시 삼. 레트로 스타일. 레트로한 컬러 조합으로 된 바람막이를 선택한다면 옛날 감성의 스타일을 현대적으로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때 바람막이 외에도 빈티지한 아이템을 함께 매치하면 더욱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룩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빨강, 노랑, 파랑 등 과거에 유행했던 레트로한 색상 조합의 바람막이를 입고 청바지와 클래식한 로퍼를 더하면 레트로와 현대적인 느낌을 동시에 표현할 수 있습니다. 삼. 슬리브리스. 봄이 다가오면 슬리브리스 아이템도 자연스럽게 떠오르게 되죠. 슬리브리스는 보통 더운 여름에 입을 수 있는 옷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봄에는 레이어드 아이템으로 매우 유용합니다.
슬리브리스 top은 그 자체로 세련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다양한 아우터와 함께 입는 것이 매우 효과적입니다. 예시 가디건과 레이어드. 슬리브리스 top을 기본으로 입고 그 위에 가디건이나 재킷을 걸치면 세련되면서도 봄에 적합한 레이어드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화이트 슬리브리스 top에 밝은 컬러의 가디건을 매치하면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이때 팬츠는 데님이나 화이트 팬츠를 선택하여 밝고 상쾌한 분위기를 강조하면 좋습니다. 예시 슬리브리스 위에 셔츠 입기. 슬리브리스는 너무 노출이 많아 부담스럽다면 슬리브리스 위에 긴팔 셔츠나 티셔츠를 레이어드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봄날의 변덕스러운 날씨에 적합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슬리브리스의 색상이나 디자인에 따라 셔츠의 컬러를 조정하면 다양한 스타일을 만들 수 있어요. 예시 삼. 슬리브리스 청바지. 슬리브리스 top은 청바지와 매치하면 가장 간단하지만 스타일리시한 봄 코디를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검정 슬리브리스 top과 와이드 청바지를 매치하고 여기에 샌들이나 운동화를 더하면 자연스럽고 편안한 일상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사. 화이트 팬츠. 봄 시즌에 꼭 필요한 아이템 중 하나가 바로 화이트 팬츠입니다. 화이트 팬츠는 밝고 깔끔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봄에 입으면 신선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화이트 팬츠를 활용한 다양한 스타일링 방법을 살펴볼까요? 예시 스웨이드나 레더 재킷과 함께. 스웨이드나 레더 재킷은 그 자체로 포인트가 되는 아이템인데 화이트 팬츠와 매치하면 룩을 더 깔끔하고 세련되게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브라운 스웨이드 재킷과 화이트 팬츠를 매치하고 흰색 운동화를 신으면 세련된 동시에 스포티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예시 화려한 컬러의 상의와 함께. 화려한 컬러의 상의나 패턴이 있는 옷을 입을 때 화이트 팬츠는 그 상의의 컬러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화려한 패턴이 들어간 블라우스나 셔츠를 입고 화이트 팬츠를 매치하면 상하의의 컬러가 잘 조화를 이루어 스타일리시하면서도 깔끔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예시 삼. 클래식한 룩. 화이트 팬츠는 클래식한 스타일을 연출하는 데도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어 화이트 팬츠에 클래식한 블랙 자켓을 입고 발목에 살짝 드러나는 부츠를 신으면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낼 수 있습니다. 오. 스키니 팬츠. 스키니 팬츠는 한동안 거의 사라진 것처럼 보였지만 최근 다시 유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발목까지 꽉 끼는 스키니 팬츠는 아니고 적당히 슬림한 핏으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예시 슬림핏 팬츠와 부츠. 슬림핏 팬츠는 부츠와 잘 어울리는데 특히 발목 부분이 살짝 좁아지면서 부츠와의 조화가 훌륭합니다. 예를 들어 슬림핏 스키니 팬츠에 부츠를 매치하고 상의는 심플한 티셔츠나 블라우스를 입으면 멋스러운 데일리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예시 이 셔츠와 함께. 슬림핏 팬츠는 셔츠와도 잘 어울립니다. 예를 들어 슬림핏 팬츠에 기본적인 화이트 셔츠를 입고 상체에 자켓을 걸치면 세련된 직장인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이때 신발은 로퍼나 클래식한 부츠를 매치하면 더 좋습니다. 봄 패션에서는 기본 아이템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번 시즌에도 다양한 스타일링 아이템들을 활용해 트렌디한 느낌을 줄 수 있으니 위의 아이템들을 참고하여 자신만의 스타일을 만들어 보세요.